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소비생활입니다. 오늘 리뷰할 아이템은 바로 카카오 선물하기 아이템 언박싱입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언박싱할 아이템은 바로 이 무지의 검은 박스인데요. 사실 박스만 봐서는 어떤 아이템인지 알 수는 없는데 이 아이템은 샤넬 코스메틱의 코코 마드모아젤 헤어 미스트입니다. 그러면 박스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박스를 뜯으시면 바로 박스 안에 샤넬이라고 로고가 적혀있는 검은색 박스가 들어있고요. 이 박스를 꺼내보겠습니다. 아, 박스가 아니네요. 검은색 이제 샤넬이라는 요 봉투가 하나 들어있고요. 그 안에 포장은 이렇게 샤넬 로고로 고급지게 포장이 돼 있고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뜯으면 한번 상품을 보호할 수 있도록 뽁뽁이가 들어있고요. 이 뽁뽁이를 빼고 난 다음에 굉장히 <laughs> 여러 가지 절차가 있네요. 상품을 꺼내면 이렇게 예쁜 샤넬 선물 패키지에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이 리본을 풀어볼게요. 풀으면 비로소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는 이 샤넬의 헤어 미스트를 영접하게 되는 순간이고요. 상품을 꺼내보겠습니다. 이렇게 꺼내면 이렇게 제가 선물 받은 아이템인 코코 마드모아젤 샤넬 헤어 미스트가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본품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럼 제가 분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게 안개 분사 스타일로 돼서 헤어에 뿌렸을 때 넓게 잘 뿌려질 것 같고요. 향은 살짝 제가 느끼기에는 넘버5 향하고 되게 비슷한 향이 나는 것 같고 굉장히 여성스럽고 좀 럭셔리한 향입니다. 현재 카카오 선물하기로 요 헤어 미스트를 선물을 하시면 가격은 64,000원입니다. 성공적인 첫 번째 선물 언박싱이었습니다. 두 번째 언박싱할 아이템은 바로 논픽션의 핸드 워시 아이템인데요. 이렇게 박스에 브랜드 로고가 들어있는 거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박스를 뜯었을 때 이렇게 뽁뽁이로 상품이 보호가 되어 있고요. 제 생일이 크리스마스 즈음이라서 이렇게 메리 크리스마스 카드까지 같이 들어있네요. 요 논픽션 브랜드의 요 약간 좀 짙은 그린 컬러의 약간 흰색 점박이 요 패턴이 뭔가 논픽션 브랜드의 메인 컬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테이프까지도 그 컨셉으로 맞춘 요 세심함이 보이네요. 핸드 워시 같은 경우에는 종이 재질의 봉투 안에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열어보겠습니다. 열면 다시 한번 상품을 보호하기 위해서 뽁뽁이가 들어있고요. 뽁뽁이를 이렇게 두 단계에 걸쳐서 뽁뽁이를 뜯으면 요 상품이 드디어 나왔고요. 핸드 워시 같은 경우에 용량은 300ml고요. 선물을 받으시면 5개의 향 중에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가이약 플라워 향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있고요. 이 스티커 실을 떼면 보시면 안전하게 상품이 잘 들어있고요. 빼면 이렇게 세련된 그린 컬러에 이렇게 화이트 스티커가 붙어있고 여기에 핸드 워시, 논픽션, 가이약 플라워라고 붙어있습니다. 논픽션의 핸드 워시 300ml 카카오 선물하기는 32,000원에 선물을 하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가격대도 저렴한데 받았을 때 시의적절하면서 패키지도 예쁘고 포장도 굉장히 꼼꼼히 돼 있기 때문에 받으시는 분이 굉장히 기분 좋아하실 만한 아이템인 것 같아서 이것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카카오 선물하기 아이템은 바로 프레쉬 화장품인데요. 요 화장품 브랜드도 마찬가지로 요 프레쉬라는 브랜드 로고를 앞에 새겨서 박스를 받았을 때 요 브랜드 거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종이 테이프를 사용했습니다. 그럼 한번 박스를 뜯어보겠습니다. 박스를 이렇게 뜯으면 먼저 뽁뽁이로 이렇게 상품을 보호해주고 있고요. 뽁뽁이를 제거를 하면 이렇게 프레쉬의 기프트 박스가 이렇게 리본이 이렇게 예쁘게 매져 있고요. 요 선물하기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원래 상쾌하게 세트였는데 그 해당 기획 세트는 없어졌고 그거랑 비슷한 세트로 제가 조금 이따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 상품 같은 경우에는 요 리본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리본이 좀 단단하게 풀으면 이렇게 프레쉬에 스티커가 붙어있고요.
요 세트 같은 경우에는 이 프레쉬 샤워젤하고 요 세안 밴드, 그리고 요건 샘플 크기긴 한데 프레쉬의 그 헤스페리데스 향 되게 유명한 자몽향이죠. 바디로션이 같이 들어있는 이렇게 3종 이렇게 상쾌하게 세안 세트였던 것 같습니다. 바디워시의 향은 슈가 레몬 향이고요. 상큼하면서도 굉장히 달콤한 향이 특징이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향이라서 선물 받아서 되게 좋고요. 그리고 용량은 300ml고요. 패키지는 이렇게 사용하기 쉽게 펌프형으로 되어 있고, 바디로션 같은 경우에는 헤스페리데스, 그 프레쉬에 굉장히 인기 많은 그 자몽 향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살짝 샘플 사이즈긴 한데 20ml고요. 그리고 일단 세안 기획 세트라서 그런지 이렇게 귀여운 세안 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프레쉬라고 브랜드 로고까지 박혀있는 이렇게 3종 세트고요. 아쉽게도 요 세안 기획 세트는 품절인 것 같고요. 이거랑 비슷한 세트로는 상큼 톡톡 세트라고 해서 바디워시 1종이 들어있고 요 세안 밴드 대신 샤워볼이 들어있는 그 세트가 38,000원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가장 비슷한 세트인 것 같아서 소개를 드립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라서 사심을 가득 담아서 추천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언박싱할 카카오 선물하기 아이템은 바로 산타마리아노벨라 아이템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핑크색 무지 박스에 들어있고 한번 박스를 뜯어보겠습니다. 박스를 뜯으면 다른 상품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뽁뽁이로 보호가 1차로 되어 있고요. 이 뽁뽁이를 열면 이렇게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선물 패키지로 포장이 돼 있고 이 리본이 이쁘게 묶어져 있습니다. 이 리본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산타마리아 노벨라는 이탈리아의 피렌체 베이스의 브랜드고요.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알려진 브랜드죠. 백화점에도 많이 입점되어 있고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상품을 뜯으면 이렇게 다시 한번 본품의 박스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박스에 이 본품에 필요한 펌프가 같이 내장이 돼 있습니다. 이 상품은 바디워시 제품입니다. 마찬가지로. 근데 제가 이번에 생일 선물로 바디워시를 너무 많이 받아서 당분간 바디워시를 안 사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심하게 여기 또 산타마리아 노벨라라고 써있고요. 본품을 꺼내보겠습니다. 꺼내시면 네, 이 품목은 아까 프레쉬처럼 바디워시 제품이고요. 용량은 250ml고 향은 프레지아 향으로 굉장히 산뜻하면서도 향기로운 꽃향이 나는 스타일이고요. 이 바디워시랑 똑같은 제품은 아니지만 카카오 선물하기 산타마리아노벨라 브랜드로 들어가면 핸드 워시 250ml 용량이 55,000원으로 선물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템이 가장 비슷한 아이템이어서 추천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에는 카카오 선물하기 화장품 아이템들이 어떻게 박스로 배송이 돼서 상품이 들어가는지 리뷰를 해봤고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들 위주로 소개를 해드렸고 다음번에는 또 더 재밌고 알찬 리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